항공주 역주행하고 있습니다. 조금 오르긴 하는데 이거 항공주 어떻게 하면 좋죠? 라고 하는데, 항공주가 날질 못하고 바닥을 기어다니다가 최근에 조금 날까 하면서 이제 활주로를 달리기 시작하는 느낌이 좀 들잖아요. 그러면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 좀 명확하게 좀 정리를 짧게 정리해 드릴게요. 항공주 역주행하고 있습니다. 원인은 크게 세 가지인데 제일 큰 원인은 환율. 환율이 높아지면 비용이 폭발합니다. 환율이 1480원 막 앞뒤로 움직이잖아요. 지금 1470원 앞뒤로 움직이고 대부분 달러 결제입니다. 리스비, 정비비, 보험료, 항공료. 심지어 유가가 떨어져도 달러가 올라가면은 그 떨어진 게 체감이 안 돼요. 항공료는 매출 원가의 30%, 유가가 떨어져서 좋아 죽겠는데 지금 막 올라가요. 환율 10원 오를 때마다 대한항공은 480억 원의 손익이 변동됩니다. 환율이 오르면 매출은 그대로 비용이 폭증하는 구조. 그러니까 수익성 구조도 안 좋고 실적도 안 좋은데 환율까지 안 좋으니까 지금 샌드위치 걸려갖고 안 좋은 거예요. 그리고 환율 전망도 지금 그렇게 긍정적이지가 않다 보니까 이게 항공주를 가지고 계시거나 살까 고민했다가 또 뒤로 빠지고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럼 결국에 기업은 이득인 건데 주가가 싸진 거는 그냥 이유 없이 싸질 수도 있지만 이유가 있게 싸졌다면 그 이유를 찾아보는데 구조적인 리스크가 있다면 구조적인 리스크가 해결되는지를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라고요. 환율이 좀 어떻게 움직이나 이게 가장 큰 거고, 투자를 지금 하려고 하면 환율 보면서 하면 됩니다. 만약에 하신다면은 환율이 가장 중요하다. 그래서 환율에 대한 전망 예측 꼼꼼하게 보시면서 얘들은 지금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.